보부상이거든요. 되게 늦게 입덕을 해. 그리고 나서 정확히 이틀 뒤에 한화에서 안 튼튼하네? ESFJ예요. 방송할 때도 이거 진짜 많이 써요. 필요하다 이러면 챙길 거. 엄마의 의미가 막 그렇게 좋게 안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리포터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실내 컨텐츠를 찍는데요. 그건 바로 야구장에 뭘 들고 가는지 오늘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왓츠인마이백, 아이고, 왓츠인마이백 찍으려고 가방 두 개 가지고 왔어요. 야구장 왓츠인마이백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완전 보부상이거든요. 가방을 엄청 큰 거를 많이 가지고 다녀요. 보통 두 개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옆에 매는 거 하나, 손가방, 뭐 종이 가방에 이런 거 가지고 다닐 거. 제가 먼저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내려놓고 이 제품이 129의 유틸리티 더플백 블랙이거든요. 이 가방 엄청 튼튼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전 무조건 많이 들어가고 튼튼하고 때타도 괜찮고 뭐 이런 가방 무조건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게 원가가 한 62,000원? 맞나? 원가가 62,000원인데 저는 쿠폰이랑 뭐 이거저거 해서 40,000원대 구입을 했습니다. 엄청 튼튼해요. 그다음에 키링! 귀엽죠? 키링. 저희 그냥 고향집에 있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어요. 먼저 유니폼! 유니폼! 제가 첫 번째로 산 건 류현진이었고 두 번째로 산 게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제가 야구를 대학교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되게 늦게 입덕을 했단 말이죠. 저한테 아직 레플리카밖에 없어요. 이번에 처음으로 류현진 백승 유니폼 나와서 authentic 샀거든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이틀 뒤에 한화에서 류현진, 류뚱 유니폼 또 나온 거 아세요? 너무 귀여워서 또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약간 마케팅을 그렇게 하는 거지. 한화이글스가 이제 아예 마케팅으로 전향을 한 거지 그냥. 팬들 돈을 아주... 이거 얘기하다 왜 거기까지 갔지? 아무튼 제가 유니폼 언박싱도 이제 많이 찍어볼게요. 이번 시즌은 몇 개 살 것 같습니다. 유니폼 하나 더 들고 다녀요. 노시환. 항상 그 라인업에 있는 선수. 응원할 때 쓸 수 있는 선수. 노시환 유니폼. 짐이 너무 무겁거나 제가 완전 멀리 원정 가는 거 아니고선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 그다음에 머리띠. 그쵸. 짠! 머리띠. 너무 귀엽죠? 수리 머리띠. 이것도 제가 처음 야구 볼 때 샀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튼튼해요. 제가 이런 장신구 진짜 좋아하거든요. 머리띠 엄청 많이 모아요. 그냥 주황색이면 다 모아요. 사진 저랑 띄워드릴게요. 네. 엄청 튼튼. 안 튼튼하네? 어떡해. 방금 흔들어서 안 튼튼해졌어. 내가 그냥 가서 본드로 붙이고 써야 될 것 같아. 머리띠 두 개 가지고 다녀요. <laughs> 갑자기 기분이 머리띠를 갈아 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귀엽죠? 제가 한화이글스 거 진짜 많이 모았어요. 아, 저 그 authentic 하나 있어요. 선물 받은 거. 선수 실착 유니폼? 목도리!
야구 시즌 초반에는 추워서 메고 있으면 좋고 여름엔 땀 닦아줘야 돼요. 땀. 닦을 데가 없어. 응원막대. 사랑한다 최강한화 오오오오 할 때 써야 돼요. 응원막대. 응원용품은 이 정도 챙기는 것 같아요. 많은 건가? 저보다 더 많이 챙기시는 분들 많지 않나요? 그 다음에 촬영 때 쓸 거. 촬영 때 쓸 거는 이렇게 따로 가지고 다니는데 먼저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위한 보조 배터리도 챙겨야 됩니다. 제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전 핸드폰으로 찍거든요. 근데 그럴 때 가끔 배터리가 없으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MBTI가 ESFJ예요. 혹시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으로 계획을 다 짜놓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챙기는 편입니다. 그다음에 삼각대. 삼각대 필수인데 이거 예전에 대전 지하상가에서 샀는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요즘 이거보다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삼각대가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많이 쓰는데 제품 옆에 띄워드릴게요. 쿠팡에서 샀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가격 대비 엄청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이크. 이 제품은 소니 마이크인데 16만 원, 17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제가 거금으로 산 겁니다, 진짜. 제가 또 말하는 직업이기도 해서 필요해서 사긴 했는데 생각보다 야구장에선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야구장 너무 시끄러우니까 얘가 의미가 없어요. 안 당겨요, 잘. 어차피 시끄러워. 촬영용품이 끝났네? 빗! 빗도 챙기고 머리 푼 날에는 빗 챙깁니다. 그다음에 지갑! 이거는 페넥 지갑인데 뭐가 들어있지? 제가 지갑을 잘 안 쓰거든요. 명함이랑 그냥 안 쓰는 카드? 그다음에 한화이글스 카드. 아라란. 저 이제 이건 잘 안 하는데 약간 너무 돈 아까워서. 근데 저 지금 뽑고 싶은 선수는 거의 다 뽑았어요. 정은원, 노시환, 김서현, 박상원. 다음 뽑고 싶은 선수? 윤산흠, 김종수? 저 좋아하거든요. 투수 중에. 물티슈. 야구장에서 필수입니다. 더러워지는데 또 매번 화장실에 갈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자리를 잘못 앉았거나 눈치 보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무조건 물티슈. 또 먹으면 닦아야 되잖아요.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 인공눈물 챙겨주고요. 제가 렌즈를 껴서 인공눈물은 필수입니다. 인공눈물 하나 더 챙겨요. 이거는 시원해지는 건데 많이 쓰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번갈아 가면서 씁니다. 쿠션! 쿠션. 가끔 이렇게 화장 고칠 때 헤라 겁니다. 이게 되게 좋아요. 저 진짜 한 다여섯 개 산 것 같아요. 입술이 좀 많은데 4개. 이런 것까지 궁금하실라나? 근데 안 궁금하시겠죠? 근데 알려드릴게요. 빨리 알려드릴게요. 맘찐 로즈, 쿨톤치드, 그다음에 얘는 롬앤 글레이스팅 워터 글로즈, 정신체리 이렇게 4가지 많이 바르고 지금도 그거 바르고 있는 거예요. 4가지. 제가 쓰는 향수는 산타마리오 노벨라의 프리지아 향인데 이거 향 진짜 좋아요. 근데 여름에는 향수 안 씁니다. 여름에는 땀도 어차피 나고 막 가까이 있는데 향수 냄새 나면 머리 아프잖아. 저도 머리 아프더라고요. 볼터치 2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미샤 코튼 블러셔랑 롬앤 베러댄 치크 블루베리 색깔. 이거 2개 예뻐요. 방송할 때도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엄청 얼굴이 환해 보이거든요.
그다음에 이건 투쿨포스쿨 눈 밑에 이렇게 밝혀주는 건데 이거 진짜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꼭 사세요. 파우치는 이렇게. 네임펜! 제가 코로나 시즌에 야구 봤을 때는 팬 서비스 받기가 진짜 좋았는데 요즘은 좀 힘들더라고요. 진통제. 진통제. 제가 두통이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진통제 먹어줍니다. 맥주 먹을 땐 안 먹고 그날 컨디션 따라 먹고 그냥 야구 못하면 화나잖아요. 그럴 때 하나씩 먹어줘요. 이 가방은 필수템 이게 끝입니다. 아, 하나 더 있다. 칫솔이랑 목캔디 이런 거 가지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야구장 밖에 오래 있는데 목 텁텁하잖아요. 필요해요. 그때 칫솔 할 수 있는 곳에서 양치를 하거나 아니면 목캔디를 먹습니다. 두 번째 가방. 짜란! 이거는 계절을 좀 타거나 그때그때 가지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 너무 귀엽죠? 제가 홍대 지나가다가 어? 주황색이다 하고 홀린 듯이 샀습니다. 그냥 부직포예요, 사실. 근데 꾸미면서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스티커 하나 붙여있어요. 저 여러 개 붙이고 싶어요. 일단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깃발! 제가 원래 깃발을 무조건 가지고 다녔는데 요즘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깃발을 흔드는 게 약간 민폐인 것 같아서 요즘 안 가지고 다녀요. 근데 만약에 한화이글스에 되게 의미 있는 날이다, 뭐 필요하다 이러면 챙길 겁니다. 깃발. 스케치북. 스케치북. 시원하세. 노시환 사인. 짜란! 받았어요, 예전에. 응, 안 돼. 파리는 한화 거야. 지금 우린 9위지? 이때도 되게 힘들어 보였네. 파리라도 하고 싶었나 보다. 그다음에 제 사인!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제 사인. 받고 싶은 분 있으면 오세요. 선풍기. 선풍기 여름 필수템. 쿠팡에서 주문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 선풍기 여러분 여름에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한 6월부터 챙기셔야 돼요. 너무 더워요. 부채! 한화이글스 부채. 선풍기가 제 능력을 잃었을 때 부채 필수입니다. 부채. 고데기! 이 고데기는 귀엽죠? 보세요. 루피 고데기. 여름에 금방 막 머리 다 풀리고 이러면 기껏 예쁘게 막 야구장 갔는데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럴 때 가끔 쓰는데 사실 저도 고데기는 잘 안 들고 다니고 아니면 끝나고 일정이 있거나 아니면 일정이 있다가 간다 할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플래카드! 제 시그니처죠, 여러분? 아, 근데 제가 은원아 엄마였다를 이제 사람들이 들으면 아는데 사실 대전의 아들이어서 엄마라고 한 건데 엄마의 의미가 막 그렇게 좋게 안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야구에서. 그래서 새로운 플래카드를 팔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다 들고 다니기에는 뭐 야구 보러 가는 건데 짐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전 서울에 살고 있어서 대전 갈 때 막 이렇게 바리바리 막 원정 갈 때 바리바리 이러면 좀 힘들어요. 이렇게 제 왓츠인마이백은 끝입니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을까요? 여러분은 야구장 갈 때 어떤 거 들고 가세요? 뭔가 이거 챙기시면 좋아요 할 만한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반영해서 다음번엔 또 야구장 갈 때 좀 더 편안하고 즐거운 야구를 보기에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